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말씀과 함께 하루를 여시는 큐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일월 십삼일 수요일 상쾌한 안동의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본문은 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제목을 코로나로 소외된 자들을 위하여로 정해봅니다. 오늘 여절 말씀은 십오 절과 십육 절에 예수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오늘 본문 말씀을 요약해보면 예수님께서는 소외된 한센인의 나병을 고치신 후 율법이 내린 격리 조치를 해제하시고 공동체로 돌아가게 하십니다. 그 소문이 퍼지자 물러가셔서 한적한 곳을 찾아 기도하십니다. 하찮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람들을 격리하여 소외시키고 서로 미워하게 하고 예배를 방해하는 시대에 치료자 되시는 주님만 바라봅니다. 바쁠수록 한적한 기도의 자리를 찾으셨던 예수님처럼 더 기도하기를 간구하는 오늘 주신 말씀 때문에 내 영이 새 힘을 얻는 상쾌한 안동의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과 함께 승리합시다. 감사합니다.